지금 아까 단프라 박스에서 옮기다가 한번 엎어져가지고 다행히 아까 오전에 그 친구들 빼고는 다 잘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단무지 박스에 옮겨 담고 구루마로 해서 집까지 옮길 겁니다. 이삿짐 사다리로 하려고 했더니 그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무게가 장난이 아니라 하나씩 옮기고 잠깐 여기다 놓고 여기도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갖고 옮기겠습니다. 네, 고기들을 패킹을 해놓은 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네, 지금 완료가 됐습니다. 아직 손도 못 댄 부분도 많고요. 지금 물도 한 절반 정도 빼줬고요. 이제 요거 물 다 빼주면 에어라인 정리해놓고 어항을 이제 하나씩 다 포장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아니 뭐 위, 위에 안시도 들어있긴 한데 이제 구피들인데 이제 뭐 어떤 친구들인지 어떤 라인인지 며칠날 태어났는지 선별인지 선별 전인지 뭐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기록을 해서 도착했을 때 섞이지 않도록. 네, 여기도 있고요. 엄청 많습니다. 아직 절반밖에 안 했는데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네요. 아직 치어들은 건드리지도 않았고 종어 개체들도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지금 저만큼 하는데 지금 어제 받아놓은 물을 좀 많이 썼네요. 이 정도 썼고 여기도 이 정도 썼고요. 근데 물을 사, 이사, 이사하기 전에 물을 많이 받아내야 됩니다. 저는 여기 두 개가 더 있기 때문에 물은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 이거 옛날에 사서 안시를 좀 키웠는데 안시 이게 순놈이거든요. 엄청 크네요. 이거 오랜만에 맨날 집에만 들어가 있어서 지금 빼서 봤는데 이거 웬만한 성인 손바닥만 해요. 길이가 엄청 큽니다. 네. 구피 숫자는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엄청 많은데 안시도 있고 새우도 있고 풀도 있고, 풀들은 어제처럼 따로 다 빼는 상태고요. 정리가 어느 정도 돼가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 마저 해놓고 어항 포장하는 걸로 또 진행을 또 해보겠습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한 두 시 됐나요? 이제 이만큼밖에 못했습니다, 아직. 네, 이사를 지금 진행을 해서 고기들을 이쪽에 다 몰아 넣었고요. 이사하는 도중에 좀 고기들이 현재까지는 문제없이 다 옮겨지고 있습니다. 한 친구들이 좀 급하게 뜨는 친구들이 있는 봉투가 있어요. 그래서 그 한 봉투는 봉투를 해제한 다음에 이 친구들이었는데 한 열 마리 정도 갑자기 떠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들 제외해주고 지금 급하게 물 환수해주고 다시 넣어놨습니다. 이 친구들은 따로 차로 모셔가야 될 것 같아요. 특별히 뭐 다른 친구들은 이상 증상은 없는 것 같은데 갑자기 열 마리가 그냥 떠서 뒤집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물 갈아줬습니다. 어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 싸가지고 뽁뽁이도 싸고 밑에 스티로폴도 받치고 해서 이렇게 대짜 박스에 옮겨서 이사를 하고 있고요. 이삿짐 사장님들이 이런 박스 같은 거를 다 가져오셔서 되게 잘 어항은 다 무난히 다 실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이사를 하다 보니까 어, 되게 많네요 이거. 보시면 최대한 조금씩 늘려고는 했는데 에이, 최대한 조금씩 늘려고 했는데 그래도 공기를 좀 많이 넣고 물을 좀 많이 넣는 편이라 어젯밤에 이제 진행을 해놓고, 네, 어젯밤에 진행을 해놓고 이제 오늘 가서 사다리차로 이거 먼저 옮기고, 그 다음에 오늘 수조 세팅해서 오늘 여덟 시 전에는 만 하루까지는 이십사 시간 내에 좀 바로 새물로 좀 옮겨줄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패킹은 제가 맨날 택배 보내는 방법으로, 어, 이거는 이제 치어들이라 그냥 한 가지로 패킹했고, 보통 이렇게 두 개로 포장을 합니다. 터지지 않게 잘 돼 있고, 어, 친구들도 좀 건강하게 지금, 지금 현재까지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헷갈리니까 이렇게 또 잘 다 적어놓고, 네. 그래서 치어들부터 해서 전부 다 고기들은 완성이 됐고요. 특히 에어라인 같은 경우 여기 사이에 껴있는데, 에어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좀 이사 때 놓칠 부분이 있어서 제가 직접 차로 옮기겠습니다. 제 앞에 보면은, 어, 전등이나 이런 것도 제가 옮길 예정입니다. 작은 어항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뽁뽁이로 그냥 한 번만 둘러서, 이런 거는 어차피 이런 각대가 있으니까 한 번 둘러서 이런 박스에 예, 안착을 시켜놨고요. 이게 다 어항입니다. 아, 엄청 많아요.
어항이 각자 이 하나씩이 딱 패킹이 들어가는 박스를 제가 사전에 이제 좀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요 안에 다 패킹 해 놓을 테니까 요 단프라 박스만 좀 지원을 해달라 라고 해서 좀 많이 지, 지원을 좀 해주셨습니다. 어제 밤새 요 패킹을 어항을 다 감쌌고 그 다음에 이제 단프라로 했기 때문에 어항은 안전하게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단프라로 이렇게 마감을 한, 마감을 한 경우에는 어항이라고 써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게 실을 때 어항인지 모르고 막 실을 수가 있어서 이런 점을 좀 유심히 봐주셔야 됩니다. 네, 지금 어항을 다 뺀 지금 여기 모습이고요. 지금 현재는 에어컨을 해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 포장, 아, 이 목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감싸주셨고요. 전등 같은 경우에는 개별적으로 따가지고 네, 이렇게 좀 진행을 한 상태고요. 네, 제가 약 육 개월 동안 있었던 물방이 거의 다 정리가 돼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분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오 톤 트럭에 네, 따로 옮겨서 실을 예정입니다. 네, 보시면 어항 뽁뽁이로 다 해놓고 스티로폼 박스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큰 데다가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네, 스펀지 여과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스펀지 여과기가. 네, 스펀지 여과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다 모아서 지금 하나의 통에 담아놨습니다. 네, 어쨌든 여기서의 정리는 대부분 끝난 것 같고요. 이제 이동을 해서 집 이사와 동시에 이 물방 이사까지 진행을 해야 돼서 저는 포장 이사를 불렀기 때문에 집 이사보다도 이 물방용품 어항이나 생물들을 먼저 사다리차로 올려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것도 진행하면서 또 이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